전에는 참 연예인들이 바빴습니다. 왜 그러냐면 주 수입원이 야간업소였습니다. 야간업소. 그러니까 야간업소 많이 뭐 뛸 때인데 이용식 씨, 코미디언 이용식 씨 얘기입니다. 이용식 씨가 뭐 그때 이제 몸무게도 살짝 좀 나가고 다 업소를 바쁘게 다니시고 해서 한 열 군데씩 다닐 때인데 어느 날 영등포에 있는 모 업소에 이제 딱 내려가서 지하로 막 한 이 층까지 내려가니까 대기실이 이 층까지 내려가니까 힘이 막 들 거 아니에요. 헐레벌떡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보니까 의자가 이제 뭐 하얀 보자기로 쌓여져 있어서 거기에 털컥 앉았는데 뭐가 뿌지직 하는 소리가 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왜 뿌지직 소리가 났나고 이렇게 살짝 보니까 와, 거기 악어가 있는데 악어가 눈을 그냥 반쯤 뜨고 사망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기급을 해가지고 싹 이렇게 해놓고 이용식 씨는 이제 무대 올라가서 자기 할 거를 다 하고 내려오는데 마음 한편은 이제 좀 불편했겠죠. 그래가지고 끝나고 대기실에 나와서 이제 물을 한 잔 먹는 찰나에 구석에서 한 여인이 울고 있는데 그 여인은 무용수예요. 그 그때 당시 무슨 뭐 악어쇼, 뭐 뱀쇼 이런 걸 하는 애니멀 쇼를 하는 여자였는데 그 여자가 막 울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살짝 이제 분위기를 보니까 엠씨가 뭐 와서 왜 그랬어? 누가 이거 죽인 거야? 누가 밟은 거야? 누른 거야? 깔고 앉은 거야? 막 이러니까 어머, 이용식 씨 심장이 벌렁벌렁 할 수밖에 없었잖아요. 아, 그런데 그 여자는 이제 그 악어를 들고 올라가서 그 악어를 막 이렇게 하면서 쇼를 해야 되는데 악어가 죽어가지고 축 늘어졌으니 쇼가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그 여자가 이제 다음 업소를 또 가야 되는 데가 많은데, 와, 그래가지고 이용식 씨가 거기서 자기가 죽었다는 소리를 못하고 자기도 업소 갈 길이 한 열 군데가 남았는데 그거 다 캔슬하고 그 악어의 여인을 데리고 악어의 여인 업소에 가서 오늘 피치 못하게 악어가 갑자기 저 경추 사 번, 오 번이 부러지는 바람에 악어쇼를 못해서 제가 오늘 대신 하마쇼를 합니다. 그래서 그 여자가 하마 대용으로 이용식 씨를 해가지고 하마쇼를 여덟 군데를 더 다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이용식 씨는 결국 그 자기가 죽였다는 얘기는 못하고 크게 하마쇼를 그 여덟 군데를 다니면서 죗값을 단단히 치렀고, 훗날 그 엠씨를 통해서 악어를 아주 튼튼한 악어, 아주 뭐 살짝 눌러도 보고 뭐 비틀어도 보고 뒤집어도 보고 해서 inspection이 끝난 그런 그 아주 튼실한 악어를 엠씨를 통해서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. 아, 이게 그런 연예계의 그런 재미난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은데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할 겁니다. 특종김기자가 국내 가수 연예인들 특종 가지고는 좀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아서 옛날 것도 꺼내고 뭐 재미난 것도 하겠습니다. 나훈아 시절, 조용필 시절, 또 뭐 우리 뭐 여러 가지 임영웅 시절, 송가인 시절, 또 우리 김호중 군 시절 그런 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재미난 소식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지금까지 특종김기자가 간다. 아비백.